날마다 행복한 묵상 2022년 20번째 주, 오늘은 시편 세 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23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쁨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자, 묵상 질문 1번입니다. 시편 23편은 신뢰시입니다. 믿음시다 라고 할 수 있죠. 다윗은 여호와가 자신의 목자가 되시기에 부족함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부족함에 대한 목적어가 없습니다. 부족함이 없다는 말은 현재 완료형, 즉 과거, 현재, 미래에도 부족함이 없다는 말입니다. 무엇에 부족함이 없다는 말입니까? 무엇이 부족함이 없다. 그 말이 없다라는 것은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그렇게 지금 다윗이 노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갖고 있는 그것이 이제 나는 만족스럽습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그것이 지금 있는 것이 왜 지금 있는 것이냐? 이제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있는 이 모든 것들이 괜찮았습니다. 이 모든 순간순간들이 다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래서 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실 걸 알기 때문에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인생을 살면서 부족함이 늘 그렇게 없던, 늘 만족스러웠을까요? 그렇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를 보면, 지금을 보면 과거의 그것도 다 괜찮은 것입니다. 이렇게 노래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과거의 그것도 지금 보니까 괜찮은 거였기 때문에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족한 것이 없게 해줄 것을 내가 믿습니다. 이렇게 지금 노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믿음이라는 것은, 신뢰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 삶의 이 뿌리, 내 삶의 뿌리를 하나님께 이렇게 묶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입니다. 그 말의 의미는 내가 내 모든 것들을 이제 하나님과 함께 묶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끄는 대로 내가 이제 살아가겠습니다. 그것이 이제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끌어 가실 거기 때문에, 이끌어 와셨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지금은 괜찮습니다. 그렇게 이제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믿음, 신앙생활이다라고 할 수 있죠. 자, 2번입니다. 여호와는 목자이시기에 나를 인도해 가십니다. 그런데 어떤 길로 인도해 가십니까? 내가 왜 부족함이 없느냐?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나를 푸른 풀밭으로, 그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가실 것을 내가 믿기 때문입니다 하는 것입니다. 영혼을 소생시키며 내 생명이 풍성해지는 것이죠. 의의 길, 옳은 길, 바른 길로 나를 이끌어 가실 것을 내가 온전히 신뢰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이끌어 가시는 것이지요. 예. 이제 우리가 그런 과정 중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때로 우리가 쉴만한 물가를 만나기도 하지만 그 가는 과정 속에서는 어둠의 골짜기도 있고 또 사막길도 있고 광야길도 있는 것이죠. 그래, 그런 길을 가고 있는 지금 여정이 우리의 인생길입니다. 그죠? 그러나 우리가 이제 궁극적으로는 그곳으로 이끌고 가실 것을 내가 확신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 어려움, 지금의 이런 그 고통, 어둠, 이것도 곧 지나가고 새로운 쉴만한 곳이 나올 겁니다. 그런 믿음으로 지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내가 갑니다. 그렇게 지금 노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3번입니다. 시편 23편은 여러 가지 이미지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목자와 양, 주인과 손님, 그리고 가족의 이미지입니다. 다윗은 지금 어떠한 마음으로 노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1절부터 4절까지를 보면 이제 목자와 양의 관계입니다. 그죠? 하나님 목자시고 나는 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나를 이렇게 이끄시는 대로 내가 갑니다. 그런 이제 노래죠. 근데 4절에 이제 넘어서 5절로 가면은 이제 어떤 주인과 이제 손님의 관계로 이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내가 어느 이제 큰 잔치집에 이제 대접을 받는 존재로, 그래서 풍성하게 나를 먹이시는 분으로, 그죠? 그래서 이제 나와 그 주인이 이제는 이제 식탁의 교제를 함께 누릴 수 있는 관계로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처음에는 보호하고 이끌어주는 존재에서 이제는 함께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나를 융숭히 대접하는, 나를 귀하게 여기는 그런 이제 주인으로, 나는 그분에게 걸맞는 그 손님으로 대접받는 그 이미지로 나와 이제 하나님의 관계가 이제 좀 바뀌어지죠. 이제 6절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그의 집에 영원히 살 것이다. 영원히 사는 사람은 누굽니까? 그 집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하고 영원히 사는 사람은 가족인 것이죠. 그죠? 가족의 이제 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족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주시고 보호해 주실 거기 때문에 내가 영원히 그 집에 살면서 진정한 평안과 행복을 누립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 나름 단계가 있는 것 같잖아요. 처음에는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시는 분으로, 나를 지켜주시는 분으로, 나를 이끌어 주시는 분으로, 그렇게 이제 하나님 인지가 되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는 이제 하나님이 그렇구나, 나한테 좋은 걸 주시는 분이구나, 이런 걸 이제 우리가 이제 깨닫고 나한테 융성한 게 틀림없이 좋은 걸 주시는군요, 이렇게 되는데, 그 다음에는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구나, 나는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 되었구나, 끊을 수 없는 관계 속에 그분과 내가 묶여져 있구나. 그래서 내가 그분과 내가 끊을 수 없는 그런 관계 속에 묶여져 있으니까 하나님 나를 이끌어 가실 것이고 나는 그분을 순종해 가는 것이 이게 더 행복하고 옳은 길이구나. 하나님이 나한테 좋은 걸 주시고 푸른 풀에서 인도하시는 분인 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이제는 그분에 묶여서 그분이 이끄시는 대로 내가 그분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간다. 그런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이 땅에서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사는 자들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 이끌어 가십니다. 그분과 묶여있는 나, 그걸 기억하시고 그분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면서 그분의 뜻을 이루어가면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그 쉴만한 물가, 그 영혼을 새롭게 풍성하게 만드시는 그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의 기쁨과 평안을 누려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는 하나님만을 완전히 신뢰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래 풍성한 삶을 온전히 누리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엮여져 있는 존재인지를 같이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말씀 잘 기억하고 이 하루도 우리의 발을 하나님께 굳게 묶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걸음걸음들을 따라 잘 걸어가서 이 땅 속에서 하나님의 풍성함을 맛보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